것 같습니다.
예.
네.
고맙습니다.
자, 그래서 아까
네.
고맙습니다.
방금 선생님께서 발음만 좀 잘 된다면은
네, 네.
네.
앞으로 완벽한 이제 트로트 가수가 될 수 있다고 이야기했잖아.
네, 맞습니다.
자, 그런 의미에서 내가 한 곡을 더 기회를 줄게.
네.
발음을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곡이 있니?
네, 있습니다.
아, 있어?
네, 이왕이면은 저기 우리
그러면 뭐 어떤 거? 어떤 거? 발음을 완벽하게 할 수 있는 거.
조항조 형님의 네.
또 조항조야?
네.
뭐.
만약에.
아, 이 노래도 쉽지 않는데 넌 조항조를 억수로 좋아하네.
만약에
<laughs> 원래 정말 제가 이 노래를 많이 좋아했습니다.
<laughs> 그 완벽하게 그 발음을 소화할 수 있는 거야.
맞습니다.
자, 이 노래로 오늘 마지막 마무리.
마지막 마무리.
완벽하게 발음을 소화할 수 있다는 거죠.
소화할 수 있습니다.
오케이.
네.
한번 들어봅시다.
만약에 당신이 그 누구와 사랑에 빠지면 그 사람을 위해서 무엇 할 수 있나. 텅 빈 세상 살아가는 이유가 만약에 너라면 어떡하겠니. 사는 동안 단 한 번의 사랑이 만약에 너라면 허락하겠니. 얼마나 더 많이 외로워해야 널 끌어안고서 울어볼까. 이제는 더 이상 지칠 몸조차 미워질 마음조차 없는데 또 다른 이유로 널 못 본다면 나 살아가는 의미도 없지. 만약에 널 위해 나 죽을 수 있다면 날 받아주겠니. 텅 빈 세상 살아가는 이유가 만약에 너라면 어떡하겠니. 사는 동안 단 한 번의 사랑이 만약에 너라면 허락하겠니. 얼마나 더 많이 외로워해야 널 끌어안고서 울어볼까.
이제는 더 이상 지칠 몸조차 비워둘 마음조차 없는데 또 다른 이유로 널 못 본다면 나 살아가는 의미도 없지. 만약에 널 위해 나 죽을 수 있다면 날 받아주겠니? 만약에 널 위해 나 죽을 수 있다면 날 받아주겠니? 만약에 당신이 그 누구와 사랑에 빠지면 그 사람을 위해서 다 해줄 수 있나?
매력이 있다.
대한 씨, 너 내보다 낫다.
네.
아니, 내가 이 노래를 내가 그 안동방송국 그때 그 어머니들 앞에서 내가 불렀는데 여기에 곡 넘어가는 부분이 좀 어려운 부분이 있어요.
네. 네네.
바로 이어서 그죠?
네, 예, 맞아요, 맞아요. 네, 네.
있는데 나는 계속 삑사리가 났어.
<laughs>
근데 니 내보다 낫다. 근데 발음도 완벽하다.
고맙습니다.
허락도 그렇고 의미도 그렇고.
<laughs>
선생님 진짜 완벽하게 소화를 시켰습니까? 아니, 그 우리 한국말.
네네네. 아, 분위기를 아주 잘 냈던 것 같아요. 제가 이제 이 노래 들으면서 방대한 씨가 아까 그 비빔밥을 불렀을 때하고 분위기가 완전 틀리잖아요.
네. 네. 그렇죠.
네네.
그러니까 이런 노래를 사실은 많이 좋아하면서도 자기가 또 그 때에 따라서는 저런 신나는 노래도 해야 되는 그런 프로로서의 마음가짐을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.
네. 네. 신나는 거. 네.
고맙습니다.
아, 연기자.
연기자들은 악역도 했다가
고맙습니다.
그렇죠, 그렇죠.
또 착한 역도 했다가 바보 역도 했다가.
네.